오늘 경기를 하기 전에 일단 옷도 입지 않고 연습할 때 모습이죠.
네, 네.
가장 긴장된 순간 중에 하나였고요.
네, 이렇게 지상에서 회전 연습을 많이 하고요.
자, 이제 옷을 갈아입고 트레이너, 매니저와 코치와 함께 이제 들어가기 직전이죠.
네.
그리고 막 경기장에 들어가는 그런 장면입니다. 중계 화면과는 좀 별 다른 그런 느낌이네요. 순서를 기다리는 모습입니다.
네. 스스로에게 집중하는 모습도 느낄 수가 있네요.
그 여러 대의 카메라가 지금 동시에 촬영을 하지만 상당히 담담하게.
네.
자, 이제 들어섰고요. 오늘 참 많은 응원단들이 이 뭐 플랜카드, 배너 이런 것들을 들고 오셨고 태극기도 여러 가지로 많이들 준비해 주셔서 그 여왕 등극을 뭐 기뻐해 주셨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이 아마 시작하기 직전 마지막 웜업 이때가 가장 긴장되는 순간이 아닌가 싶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 마지막 웜업 때 선수가 제가 본 중에서 가장 긴장했었어요.
네. 자, 이제 경기가 시작된 모습이죠. 저희도 이때 이제 첫 점프와 첫 점프 앞두고 시작이 중요하니까 참 많이 그 가슴을 졸였는데,
<laughs> 네. 네. 예, 지금 좀 편안히 다시 한번 봐야겠어요.
러츠와 토루의 트리플 트리플.
아, 네.
이게 삼삼이에요.
토를 아주 과감히 뛰었죠. 예, 가장 난이도가 높은 컨비네이션을 뛰었고요.
네. 플립이죠.
아, 아,
이 플립 점프는 이제 말했듯이 안쪽 엣지로 왼쪽 안쪽 엣지.
예, 그렇죠.
이게 이제 이나바우어라는 자세고, 여기서 더블 악셀, toe loop, loop까지 연결.
예. 예, 이게 뭐 이너바우로 들어가서 악셀 뛰는 것조차 하나 뛰는 것도 어려운데요.
네.
그리고 공중 자세도 바꿨었죠.
이 스핀도 어, 김연아 선수만의 스핀이죠.
예. 예, 가장 아름다움을 잘 표현하고 난이도가 높습니다. 저 스핀을 지금 구사하는 선수, 어, 이쁘게 구사하는 선수 못 보셨죠?
김연아 선수 있지 않습니까?
빼고요.
spiral에서도 역시 레벨 사를 받죠?
예, 그럼요.
삼 점 사영에다가 지오이를 이 spiral에서 이 점 영을 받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당연한 겁니다.
점수가 오 점 사가 되는, 그러니까 기본 점수에 지오이라고 깎을 수 있고 더 줄 수 있는데 심판들이 이 점을 더 줬는데 이게 삼 점까지 더 줄 수 있나요?
예. 이, 그래. 예, 최고 등급이 칠 등급으로서 제일 높은 점수가 삼 점입니다. 그러니까 삼 점을, 예, 음, 받았다는 얘기죠.
이 점을. 네.
예, 날 지치는 소리가 그대로 들리네요.
네, 사각사각 소리죠. 이것도 보세요.
트리플 살코.
에, 난이도 높은 그 스텝을 연결해서 굉장히 어렵게 트리플 살코를 뛰었습니다.
살코도 사 점 구오 점수에다가 지오이가 일 점 사가 플러스, 플러스 됐어요.
예, 일 점 사삼. 그러니까 모든 요소 하나하나에, 어, 심판들의 수행 등급 점수가 거의 최대치가 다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점프를, 이 점프를 러츠죠.
네.
뛰면, 일단 뛰면 육 점을 주는데, 거기다가,
네. 네, 거기에 심판들이 그 보너스 점수 플러스 일이나 이, 예, 최대 삼까지.
그래서, 그러니까 팔 점 육을 받았어요.
예.
이 점프 하나로, 아까 점프 하나로. 그러니까 그 트리플 악셀만을 뛴다고 해서 잘하는 것이 아니고, 점프를 얼마나 수행해서 더 추가점을 받느냐.
그렇습니다. 예. 네.
이게 참 중요한데요. 자, 스텝 연기. 그러니까 여자 선수로서 스텝 연기에서 레벨 사를 이끌어내기는 참 어렵다는 얘기를 우리가 여러 번 했는데요.
네. 그렇지만 김연아 선수 일 점을 추가했죠.
네.
네.
스텝에서도 삼 점 삼에다가 지오이 가산점이 일 점.
예.
그러니까 지금 열두 가지 요소에서 모두 플러스 가산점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거의 십칠 점 사공인가요? 거의 십팔 점 가량을, 어, 더 플러스 점수를 받은 거죠.
네. 그러니까 지오이만, 어, 수행 등급만 플러스 십칠 점 사.
예, 대단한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끝나자마자, 그러니까 그 속으로 그걸 다 담고 연기로 그걸 또 뽑아냈으니, 타라소바 코치의 옆, 옆에 있는 모습과 아사다마 선수의 표정과 완전히 대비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아사다마오 선수 들어가기 전까지 이제 자신의 음악을 계속 들으면서 집중을 하고 있고요.
네. 아마 그리고 우승을 거의 뭐 확정된 지은 상태에서 기뻐하는 모습인데요.
네.
아, 얼마나 좋을까요?
예, 보통 점수가 아니죠. 이 위와 이십삼 점 영팔 차인데요.
그리고 이제 일 위 시상대에 올라서서 참는 거예요, 지금.
음, 네, 의연하게 참는 모습 보십시오.
음, 참고 있, 네. 꼭 참고 있죠. 자, 그리고 이 순간
네,
세계 최고로 정식으로 모두가 인정하는 순간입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더 대신 울어줬습니다.
<laughs> 많이 우셨어요, 오늘. 아, 오늘은 뭐 울어도 좋은 날이죠.
아직도 저 꿈 같은 느낌이 좀 드세요?
예, 아우, 막, 김연아 선수만 보면 제가 웃음이 멈추질 않아요.
현실이에요. 그래서 본인은 행복한 스케이터라고 하지만 남을 행복하게 위해서
Ladies and gentlemen, the national anthem of the Republic of Korea.
예.
애국가 들어야죠.
Ladies and gentlemen, the Olympic medalists.
그냥 애국가를 따라 부르면서 아마 애국가 꼭 내가 불러야지 이렇게 <laughs> 다짐을 했나 봐요. 참 그 태극기 보고 우리 국가 들으면 이 가슴이 뭉클해지죠. 거기에 아, 우리 어린 소녀가 또 가장 위에 자리에 있고 혀도, 혀도 또 한번 그 쑥스러울 때 내미는 김연아 선수 모습입니다.
자, 올림픽 챔피언 김연아 선수를 만- 다시 만나겠습니다. 자, 금메, 이 금메달을 목에 걸고 시상식에 섰을 때, 그리고 애국가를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음, 우선 아직까지도 잘 믿겨지지 않아서 그런지 지난 월드 챔피언십 때 이제 애국가를 들을 때 많이 울었는데요. 좀 막판에 좀 눈물이 흘렸긴 했지만 진짜 되게 느낌이 색달랐어요. 그래서 지금도 아직 믿겨지지가 않고 이 큰 짐을 다 내려놨다는 게 홀가분하면서도 믿기지가 않아요.
짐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어떤 짐, 어떤 부담이었는지 묘사할 수 있나요?
사실 이 짐이 부담감 때문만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선수로서 가장 중요한 대회고 꼭 이루고 싶은 꿈이었기 때문에 이걸 빨리 해치워버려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아, 우선, 어, 올림픽 챔피언이 된 것도 된 거지만 우선 이 모든 게 다 끝났다는 게 너무너무 속이 시원해요.
스케이팅 생활을 한 지 십삼 년 만에 가장 큰 꿈을 이뤘는데 그동안 생각하면 좀 가장 힘들었던 순간, 음, 어떤 게 있었을까요?
가장 힘들었던 순간. 사실 십삼 년 동안 선수 생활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을 딱 뽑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대부분 힘든 기억이 제일 가장 많고 기뻤던 순간도 잠시 그때뿐인데, 음, 그래도 항상 그런 힘든 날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끝으로 어, 김연아 선수가 지금 감사하고 싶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음, 그분들의 감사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우선 우리 가족들, 아빠, 엄마, 언니, 특히 우리 엄마 항상 제가 선수 생활할 때마다 항상 옆에서 도와주고 항상 제 옆에 지켜주셨는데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아빠, 엄마, 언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제 주변에 계신 모든 분들, 이제 브라이언 오서 코치, 트레이시 윌슨, 데이비 윌슨, 이제 토론토에 저를 많이 도와주신 많은 분들, 그리고 저를 건강하게 <laughs> 지켜주시는, 어, physiotherapist 선생님, 그리고 에이전트 분들, 다 친구들, 많은 분들 너무 많아서 이거 무슨 <laughs> 연예인들 시상 소감 같은데, 예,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